Sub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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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be.
잡았어 잡았어.
Sí, sí, sí. Sí, sí, sí.
가스가 온다.
그,
안전지역으로 가. 현장으로 강화.
Están, están ahí.
엔 남았다.
나 터치 좀. 아, 집에, 집에, 집 이 층.
비활성화됐다.
¿Tiene ataque?
마지막이야.
그거 있냐? 그 지원금? 집 이 층에 있다, 집 이 층.
음, 확인.
나 옥상으로 갈게.
A ver, si le cae alguien.
옥상에 살아.
Uy, alguien sube arriba, eh. Alguien subió. Cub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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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ubre escalera.
아, 씨발.
Buena, buena.
에?
끝났다.
취소한.
좋아, 다들 잘했다. 보급 상자 유에이브이가 그쪽으로 간다.
거기 내렸어?
일단 안 계시는데?
뭐야? 괜히 왔네.
아군 모스키토 배치.
먹기도라.
적이 씨유에이비를 쓴다.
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. 위치 주시. 스물다섯 남았다. 계속해.
에스엠지 어딨노?
내가 먹었,
어? 아, 너 먹었어?
내가 먹었. 어,
오케이.
적 모스키토 온라인.
야, 이 지게찾기를 안 먹는다고?
너 먹어, 너.
나이스. 저기 잡으러 가?
너무 멀어. 너무 멀어.
아, 위에서 떨어지면 저거 자, 저거 가.
아, 근데 못 돌아와. 어, 가면 못 돌아와. 고양이 몰라갖고.
적이 모스키토를 배치했다.
적 스쿼드가 추적하고 있다.
어, 왜? 우리, 너 거야? 뭐야?
반드시 생존해.
누구 거야? 너 거야?
아니야, 적이야, 적. 적이야, 적.
저기라고?
떨어졌어, 떨어졌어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컷, 컷, 컷.
근데 근처에 있다. 너, 너 조심해야 돼, 너.
상황이 안 좋다. 움직여.
야, 야, 현상금, 현상금.
그러니까 너 조심해야 된다.
저거 아니야? 저거 같은데?
여기로 가보지.
너랑 존나 가까이 있어.
확인했다. 발견. 적 표시.
안 보이는데.
와, 와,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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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가고는 있는데.
스쿼드가 안전지대에 있다.
적 발견.
놈을 잡았다.
야, 개새끼야. 이 새끼 죽었냐?
한 마리 죽었어. 근데 한 마리가 안 보인다?
살아났겠지.
저기 있다. 핑 찍은다, 핑 찍은다, 핑 찍은데.
핑 어디? 핑 없어.
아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저기 보인다.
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.
적 확인.
잡으러 가자, 잡으러 가자.
조심해.
무장투하가 접근 중이다.
이상 먹어야 돼.
이 집에 있다, 이 집에 있다.
지하인가? 위층에 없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지하 아니야. 반대편이다.
적 표시.
아, 진짜.
이제 너한테 달렸다.
뭐 이래.
조심해. 적이 널 놓쳤다. 아주 잘했어. 고가치 계약에 성공하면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지.
이쪽으로 간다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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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마지막 건 무시해.
저기 보인다.
호!
저격수 처리.
스쿼드 전멸, 스쿼드 전멸. 내 지옥 끝까지 쫓아갔다, 씨발.
잠깐 가야지.
호! 새끼 존나 끝까지 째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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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우리 집.
어디? 아, 확인.
폭탄 세일 종료. 가격이 조정됐다.
됐다. 이거 보고 있네. 여기 있어?
아, 나야, 나야, 나야. 위에 있는 것 같은데? 나이스. 스쿼드 전멸.
찾기가 왜 이리 힘든데.
리서전스가 종료됐다. 두 번째 기회는 없다. 현장에 고가치 계약이 생성됐다. 가서 신속하게 완료하도록.
저 유에이브이?
이거 없나? 앞에 있을 법도 한데.
에이, 씨발, 감, 도박이긴 한데. 나 감옥 옥상이 무섭단 말이야.
적 폭탄 드론 활성.
폭탄 드론.
나다.
아, 너야? 적.
이거 나야.
고가치 계약이 진행 중이다.
아니, 아니. 나한테 올 거야.
위험이 크면 보상도 크지.
날 봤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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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질 뻔했노.
상황이 안 좋다. 움직여.
확인. 박격포 포격을 실시한.
뭐 오는데?
안전지대로 이동하는 게 좋아. 빨리 이동해.
가야 돼.
여기 들어갔어.
끌고 있다. 가야 돼.
나야 나야 나야. 여기.
아, 근데 또 함부로 갈 수가. 내려가긴 해야 되는데.
야, 들어가면 들어가, 들어가면 들어가. 지금 들어가. 지금 싸우잖아.
가야 돼. 가야 돼.
붙어야 돼 지금. 애들 많아.
Uy, ay, que, que- Arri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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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rriba. ¿Abajo?
한 명 더, 한 명 더. 나 뺄게 뺄게 뺄게.
Uy, sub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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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be.
잡았어 잡았어.
Sí, sí, sí. Sí, sí, sí.
가스가 온다.
휘!
안전지역으로 가. 저기 현장으로 강화.
Está, está ahí.
넷 남았다. 집중해.
나 터치 좀. 아, 집에, 집에, 집 이 층.
리서전스가 비활성화됐다. 이제 마지막이야.
Tira ataque.
그거 있냐? 저기 지원금? 집 이 층에 있다, 집 이 층.
음, 확인.
나 옥상으로 갈게.
A ver, si le cae a alguien.
옥상에 살아.
Uy, alguien sube arriba, eh. Alguien subió. Cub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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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ubre escalera.
아, 씨발.
잘했다.
Buena, buena.
애 기다리고 있었다.
리서전스가 끝났다.
아, 씨발.
다섯 바퀴 안 남았었는데 아쉽군.
아, 뭐 너 왜 죽었냐?
그래도 아주 용감해.